안녕하세요. 주식언니 라일리입니다. 오늘은 6월 10일 월요일 장이 끝났는데 내일 보면 좋을 세 가지 섹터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지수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코스피 오늘 조금 회복하는 모습 나와줬고 코스닥 역시 회복하면서 오늘은 딱히 매매하기 어려운 장은 아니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무료방에 나갔던 고려시멘트 역시 VI 이상 도달을 하면서 이렇게 추가 상승하면서 급등을 했는데 요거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무료방 오시는 방법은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오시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 원전입니다. 원전 오늘 강했죠. 제가 오늘 무료방에 코멘트도 드렸습니다. 원전 쪽들 다뤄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렸고, 그거 코멘트가 11시 이전에 나갔는데 그러고 나서 오후에 한 차례씩 조금씩 더 상승하는 모습들이 나와서 매매에 참여하셨으면 좋은 소식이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유료방이랑은 다 수익이 났거든요. 랄리반에서는 우진엔텍 매매했고 아침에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급등반에도 제가 드려가지고 그거 두산에너빌리티 드려서 그것도 수익 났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 그리고 원전 여전히 타점이 좋아서 역시 올라갈 만한 자리가 좀 더 나오고, 특히 한전산업 상한가까지 도달을 했기 때문에 원전주, 그 중에서도 SMR 관련주들 한 번씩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 내용도 있으니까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블로그 링크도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내용도 자세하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원래는 자율주행을 할까, 그 다음에 석유주를 할까 하다가 자율주행으로 가지고 왔는데, 자율주행은 차트 간단히 보고 한 가지 더, 네 가지로 한번 언급을 드려볼게요. 자율주행에서는 밑에 있어. 왜 안 나오지? 라이콤, 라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등이 있는데 차트가 많이 눌려 있어서 관심 가지면 좋으실 것 같고, 사실 자율주행이랑 원전 테마가 같이 엮인 종목이 있죠. 슈어 소프트테크가 있습니다. 차트가 괜찮아서 요거 소개해드릴 겸 해서 가지고 왔고, 슈어소프트테크는 최근에 여러 가지 이슈로 상승이 나왔으니까 분석한 글 최근에 올려드릴 수 있으면 조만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것도 관심 가지시라는 의미에서 자율주행 가지고 왔고, 원전 이슈도 같이 엮여 있습니다. 특히 SMR 쪽으로도 엮여 있는 종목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원전을 봤으니까 석유주도 봐야겠죠. 흥구석유, 한국석유, 중앙에너비스 차트 자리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내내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중에서 개인적으로는 중앙에너비스 차트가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위쪽에서 잘 버티는 듯한 느낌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석유주까지 하나 더 챙겨드릴 테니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화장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으로는 마녀공장, 클래시스, 그 다음에 삐아 등이 있고, 이 중에서는 사실 삐아가 가장 차트 자리가 좀 괜찮고 이외에 뷰티스킨도 차트 자리가 괜찮습니다. 21선 전에 이제 조정 끝내려고 하고 있고 거래량 줄이고 있고, 그래서 뷰티스킨도 차트 자리가 좋고 삐아가 그 다음으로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챙겨두고 가시면 요즘에 이제 화장품들 쪽이 워낙 실적이 좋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챙겨서 관심 가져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네 가지 화장품, 자율주행, 원전, 그리고 석유주들까지 챙겨드렸으니까 내일 매매하실 때도 참고하셔서 수익 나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라일이었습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